안녕하세요 여러분. AmosPeople입니다. 오늘은 아침이 가뿐하면 하루가 얼마나 달라지는지 직접 느껴보실 수 있는 루틴을 소개해 드릴게요. 특히 중년 시청자분들께 꼭 맞춘 몸도 마음도 가볍게 해주는 하루 습관들로 구성했습니다. 매일 반복되는 하루가 지루하게 느껴지셨다면 오늘 영상이 분명히 도움이 되실 거예요. 살을 빼려면 꼭 굶어야 할까요? 복잡한 식단, 극단적인 조절. 그럴 필요 없습니다. 몸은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느냐에 따라 달라집니다. 작은 습관 하나가 나를 더 가볍고 건강하게 만들어줍니다. 오늘은 식단 없이도 체중 감량을 돕는 작지만 강력한 생활 습관 일곱 가지를 소개할게요. 문제 제기. 다이어트에 대한 오해에 대하여. 바쁜 일상, 햄버거를 먹는 사람들 클립. 먹는 걸 줄여야만 빠진다는 생각, 우린 너무 오랫동안 믿어왔어요. 하지만 다이어트는 억지로가 아니라 조화입니다. 몸이 자연스럽게 가벼워지도록 습관을 바꾸는 것. 그게 진짜 변화의 시작이에요. 원인 분석. 우리가 놓치고 있는 생활 패턴. 우린 너무 오래 앉아있고 제때 자지 못하고 무의식 중에 과식합니다. 식단보다 더 중요한 건 우리의 일상이에요. 하루를 어떻게 보내느냐가 몸을 어떻게 만드는지를 결정하죠. 해결책. 식단 없이 살 빠지는 습관 BEST 칠. 일. 아침 햇살을 쬐세요. 햇살 아래 걷는 사람. 아침 햇살은 우리 몸의 리듬을 깨웁니다. 세로토닌이 올라가고 기분도 식욕도 조절됩니다. 단 십 분이면 충분해요. 이. 물을 자주 마셔보세요. 투명한 물잔, 빛에 반짝이는 물방울. 물은 식욕을 잠재우고 노폐물을 씻어냅니다. 하루 이 리터. 조금씩 자주 마시는 게 중요해요. 삼. 잠을 잘 자야 합니다. 포근한 이불, 잠든 사람의 평온한 얼굴. 잠이 부족하면 식욕이 커집니다. 숙면은 가장 효과적인 다이어트예요. 사. 식사에 집중하세요. 음식을 천천히 음미하는 모습, 손에서 내려놓은 숟가락. 천천히 꼭꼭 씹으며 먹어보세요. 음식과 나를 연결하는 이 시간이 과식을 막고 만족감을 키워줍니다. 오. 계단을 선택하세요. 계단을 오르는 발걸음 클로즈업. 작은 선택이 큰 결과를 만듭니다. 계단 하나로도 몸은 반응하니까요. 육. 가볍게라도 움직이세요. 스트레칭하는 실루엣, 청소하는 장면.
매 시간 한 번쯤 일어나 몸을 풀어주세요. 움직임이 쌓이면 에너지도 바뀝니다. 칠. 잠들기 전 스마트폰을 멀리하세요. 꺼진 화면, 조명이 꺼지는 방. 블루라이트는 숙면을 방해합니다. 잠들기 전 한 시간 조용한 루틴을 만들어주세요. 궁금한 점 알아볼까요? 질문 일. 습관만으로도 요요 없이 살 빠질 수 있나요? 네, 일상에 스며든 습관은 쉽게 무너지지 않아요. 질문 이. 물만 마셔도 살이 빠지나요? 아니요, 물은 도와줄 뿐이지만 그 힘은 생각보다 큽니다. 질문 삼. 스트레칭만으로 효과 있나요? 네, 단순한 움직임도 정적인 생활을 깨뜨리면 변화가 시작됩니다. 질문 사. Mindful eating이 뭐죠? 음식을 느끼며 천천히 먹는 식사법이에요. 몸도 마음도 만족하게 만드는 힘이 있죠. 질문 다섯. 스마트폰이 다이어트에 영향을 준다고요? 수면이 무너지면 식욕도 무너집니다. 건강한 수면은 다이어트의 열쇠예요. 식단 없이도 살 빠지는 생활 습관 BEST 칠을 마무리하며 우리는 늘 큰 걸 바꾸려 애쓰지만 진짜 변화는 작은 습관에서 시작됩니다. 식단 없이도 할 수 있는 것들이 우리 곁에 이렇게 많다는 걸 오늘 알게 되셨다면 지금 이 순간부터 단 하나의 습관이라도 실천해 보세요. 그리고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 여러분의 댓글 하나하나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당신의 건강한 루틴 지금부터 함께 만들어가요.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댓글로 여러분의 하루 루틴도 공유해주세요. 여러분의 편안하고 따뜻한 하루를 응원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아모스 피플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